우리가 에베소서 일 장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 하나님이 이 구원의 계획을 어떻게 세우셨고 어떻게 실행해 가셨는지, 우리에게 어떤 혜택이 주어지는 것인지 이제 자세하게, 그러니까 큰 그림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큰 그림도 중요한 것 같은데, 음, 좀 더 디테일하게, 그래서 깊이 들어가서 그거, 그 말씀 속에 우리가 좀 젖어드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 말씀을 살펴보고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 창조 이전에 그 구원의 그 계획을 세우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예정하시고 택하셔서 참으로 그 영광스러운 자리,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신분과 지위를 우리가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삼 절로 육 절에서 이제 보게 되죠. 하나님의 이 예정과 선택에 따라서 우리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아들, 딸들이 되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 그렇게 택하셨고 예정하셨으니까. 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기 일, 이 장이 그 에덴 동산에서의, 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봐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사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에덴 동산도 아니고 새하늘과 새 땅도 아니에요. 우리가 사는 이 이십일 세기, 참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혼란스럽죠. 또 이십일 세기 어떤 그 가치들이 계속 왜곡되고 전도되고 있어요. 어떤 그 보편적인 가치들이. 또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어떤 세계 여러 곳들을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접하다 보면 그 인간들의 그 민낯, 어떤 이기적인 그런 그 마음들의 그 민낯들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죠. 온갖 죄의 유혹이 난무하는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노출이 되어 있어요.
매일같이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로마서 육 장 그 말씀을 떠올리며 이 죄 죽임의 생활을 해보겠다고 다짐하지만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 말씀하시니까 이제 난 더 이상 죄 짓지 않을 거야. 죄 가운데 있지 않을 거야. 난 거룩하게 살 거야. 다짐하지만 매번 넘어지는 거예요. 갈등하게 되는 거죠. 뭐가 문제일까? 난 왜 이러지? 우리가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보면 이런 그 매일 일어나는 어떤 그 내적 갈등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근데 이게 매일 반복되다 보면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게 아닌가? 나 정말 소외된 거 아닌가? 내가 지금 잘못 신앙생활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또 이게 또 반복되다 보면 이런 고민 자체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왜 내가 예수님을 믿어 이렇게 힘들게 살지? 십 년차 신앙인의 고백이에요. 근데 실은 이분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택하심으로 이루어진 이 은혜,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의 상속자로서의 그 지위를 얻는데, 그 은혜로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우리 안에 죄의 문제입니다. 죄인 거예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에서도 그 부분을 지적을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것은 죄라는 거예요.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성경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가 이룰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처럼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은요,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구원의 그 자리, 구원의 은총 가운데로 우리가 나갈 수 없다는 거죠. 그것을 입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단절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이르려고 하면 이 죄의 문제가 실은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죄의 문제가. 그러니까 인류가 처음부터 갖고 있었던 그 죄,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하나님을 거역했던, 하나님으로 독립해서 자기 스스로 살아가려고 했던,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연합이 아닌, 하나님과의 동행이 아닌 스스로 떨어져 나왔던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안에 보면 그런 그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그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잘 살고 있으니까, 선하게 살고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일상에서의 그 선한 삶에 대한 그 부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갖고 있는 근본적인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아무런 가능성도 없음을 하나님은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그 죄를 우리 안에서 드러내게 하셔서 그 죄사함의 자리로 자꾸 나오도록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이요, 마음이 완악하죠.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아니라 일반적인 죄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그 죄가 드러났을 때요, 뻔히 다 드러났어도 부인하거든요. 그게 우리 인간들의 속성인 거예요. 애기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너 잘못했지? 아니에요. <laughs> 애들조차도 그래요. 그게 뭡니까? 우리 안에 그 죄성이 있는 거죠. 근본적인. 하나님은 그러한 자신이 갖고 있는 죄의 한계를 갖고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 우리가 유념해서 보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인간에 대한 그 죄사함에 대한 어떤 그 효능, 어떤 그 결과들이 하나님께서 야, 내가 사해 줄게 라고 말씀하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야, 이젠 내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너희들 다 용서할게 선포하심으로 꼭 창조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여기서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그냥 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품어주실 거라고 하는, 그래서 어떤 그 보편적인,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을 거라고 하는 그 어떤 보편적 구원론으로 빠져버리거든요. 만인 구원론으로. 근데 하나님은 사랑으로 죄의 어떤 용서를 선포하지 않으셨어요. 피로 죄의 값을 치르도록 하십니다. 그게 구약 율법에서 레위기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구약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제를 드립니다. 어린 양을 잡습니다. 그걸 통해서 피를 뿌림으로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용서해 주셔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년 반복이 됩니다. 이 속죄제는. 근데 하나님은 이러한 그 구약의 제사를 이제 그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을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서 있는 이 장애, 이 죄의 장애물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단번에 희생제사를 드리게 하시고 그 피를 통해 죄값을 지불하셨다는 것이 오늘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 속전을 치르셨다는 거죠. 죄 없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삼 절로부터 육 절까지서도 보면 매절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모든 그 구원의 과정이 그리스도를 통한, 아들 예수를 통한 구원의 과정임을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중심과 핵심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전혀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성, 어떤 그 절대적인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면요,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카톨릭이 좀 아리까리한 거예요. 이것도 있지만 어떤 사랑의 행위에 대한 그 부분도 갖고 있거든요. 다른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이 종교다원주의의 어떤 그런 영향들인 거죠. 종교다원주의는 이런 주장을 하죠. 산 정상에 오르려고 하면 여러 루트가 있다. 그래서 정상에 올라가는 건데 구원도 마찬가지야. 이걸 통해서 이 종교를 통해서 이 종교를 통해서 우리 구원에 다 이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어떤 그 현대인들을 가운데 보면 자주 예수 그리스도를 윤리적인 교사, 어떤 성인으로 이렇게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요, 어떤 도덕적인 측면에서 또 윤리적인 측면에서 받아들여요. 이렇게 살면 참 좋겠다. 물론 그 예수님의 그 말씀들이 그들에게 어떤 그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것이 그렇게 어떤 선한 삶의 어떤 수단으로 받아들인다고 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거예요. 구원의 길, 그것은 선하게 삶으로써, 바르게 삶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이제 많은 종교들이 이것을 따르고 있습니다. 주장을 하죠. 근데 만약 이렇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목적을 잘못 읽어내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뭐 바르게 살도록 또 구원에 이르는 어떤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신 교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육신의 목적, 주님의 오심에 대한 부분을 잘못 이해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헤어나올 수 없는 늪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자기 안에서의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요, 끊임없이 그 방법을 실천함으로 뭔가 구원에 대한 모색을 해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요, 어떤 그 억압 구조에 갇히는 거죠. 신앙생활이 아닌 거예요. 믿음생활이 아닌 거예요. 어떤 종교, 어떤 그 굴레에 갇힌 종교 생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 십 년차 기독교인이 이런 모습인 거예요. 주님의 오심에 대한 부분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 어떻게 함으로써 구원에 이르고 그리스도인 됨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죠. 자유함이 실은 없어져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을 드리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분명하게 선포하시죠. 우리 같이 읽을까요? 말씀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가 곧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우리의 지혜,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구원함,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분과 함께 연합하여 있으면 우리는 죄사함 가운데 있고 구원받은 자가 된 거예요. 이 구원의 출발점, 그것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내가 주님 앞에 나의 죄됨을 드러내는 거예요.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예수님은 우리를 사셨습니다. 넌 내 거다. 사셨어요. 이것과 같은 겁니다. 노예시장에서 내가 돈을 지불하고 그 노예를 소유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속전이란 말이 그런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 구 절에서 말씀하죠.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주인이 바뀐 거예요. 주께서 사신받은 인생이고, 그래서 그것을 주께 드린, 주께 바친 거예요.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그리스도의 종. 그래서 우리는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같이 읽으십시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야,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그 피값으로 나를 사셨어. 이 진리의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강한 감동과 울림이 있습니까? 아, 정말 감사하다. 어떻게 나 같은 이 죄인을 어떻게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세워주셨을까? 정말 그 그런 감동과 울림이 있으려고 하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철저하게 나의 죄에 대한 자각이 있어야 하는 거죠. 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자신의 죄인됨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그리스도 앞에 엎드렸다면, 그래서 죄사함의 은총을 입었다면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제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감동, 그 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의 결이 달라지는 거죠. 결이 달라지는 거예요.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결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그 마음, 그 결이요, 형편없는 거죠. 일상적인 관계인 것뿐이에요. 은혜의 관계가 아닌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런 그 속량의 과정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함, 백 퍼센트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해 드리고자 하신 것으로부터 그 풍성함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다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떤 구원의 과정에서 예수님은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으신 거예요. 아버지께 다 맡기신 거죠. 그리고 이 결과에 대한 것에 자기 자신을 드리기를 기뻐하신 거죠. 슬퍼하신 게 아니에요. 주저하신 것이 아닌 거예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생명, 자신의 피를 조건 없이 나를 위해 내어주신 거죠. 우리가 그걸 좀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게 상상이 되어질 때 주님의 은혜의 그 풍성함이 내 마음속에 오는 것입니다.
이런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어떤 그 감동과 울림으로 다가오지 못하니까 우리 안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면 계산적이고요. 조금도 손해보려고 하지 않고요. 또 희생과 섬김의 자리로 나가기를 좀 힘들어하죠. 불편해하죠. 실은 복만을 얻기를 원해요. 채워지기를 원하죠. 우리 주님께서 영문 바깥으로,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영문 바깥으로 고난의 현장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그 뒤를 우리도 너희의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실은 그 부분은 불편한 거예요. 영문 안에서 좀 뭔가를 누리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풍성한 이 은혜 앞에서요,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우리의 마음, 이 마음, 이기적인 마음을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풍성한 은혜를 따라 전심으로 응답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거죠. 계산하지 않고 나가는 거예요. 헌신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죄인으로서 우리에게 매일 필요한 것은요, 순간순간 닥치는 어떤 죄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도움이 실은 아닙니다. 그것도 필요해요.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근본적인 이 죄의 문제를 내가 해결함 받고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정죄에서 벗어나 참 자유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아직도 불편함이 있다면 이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은 거예요. 뭔가 스스로의 어떤 정죄함 속에 늪에 빠져 있다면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은 거죠. 아직 자유하지 못한 거예요. 죄사함은요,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고 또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장차 올 그 영화의 시점으로 우리를 인도해가는 출발선입니다. 또 우리를 모든 다른 축복들로 연결시켜줘요. 은혜의 그 풍성함을 따라 하늘의 그 신령한 복을 우리로 하여금 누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요, 다른 것으로 대체될 수 없습니다. 뭐로 하라고 했습니까? 너희 몸으로. 그러니까 말로써 영, 말로써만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어떤 그 물질로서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로 하게 하게, 다른 사람들을 동기부여해서 영광 돌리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몸으로. 우리 몸으로 영광을 돌리라. 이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수고함으로 드리는 섬김과 헌신이 타올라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기되어 올라갈 때 하나님이 그것을 흠향하시고 기뻐하심을 고린도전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거룩한 삶, 거룩한 삶으로 드려지는 그 예배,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향기, 그것이 수반되어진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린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정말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딸이라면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 앞에 내가 응답하고 거룩한 삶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진 그 삶으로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죄 사함 받았습니다. 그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죄에 대해서 죽은 자이오니 죄에 대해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뻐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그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주님, 이 송, 죄 사함 받은 자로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 속전을 치르고 참으로 하나님께 드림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보게 하시고 더 이상 죄에 응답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그 말씀하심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은 죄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사셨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셨사오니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본받아 살아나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더 이상 죄 가운데 억압되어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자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매일매일 생각하게 하시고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죄에 반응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 성령님의 말씀하심에 반응하는 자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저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